어지러워서 넘어질 뻔했는데 손가락 이 부분만 눌렀더니 정말 신기하게 괜찮아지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한의원에서 많은 어지러움증 환자들을 치료해왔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갑자기 어지러움이 찾아와서 당황하셨던 경험 있으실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가 들면서 이런 증상들이 더 자주 나타나죠. 그런데 놀랍게도 손가락과 손바닥의 특정 부위만 눌러도 어지러움이 금세 완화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먼저 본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세 곳의 지압점은 정말 효과가 뛰어납니다. 첫 번째는 손톱 끝에서 3mm 아래 부분인 십선혈이라는 곳이고, 두 번째는 손바닥 한가운데 있는 노궁혈, 세 번째는 손목 안쪽 두 개의 힘줄 사이에 있는 내관혈입니다. 십선혈 찾는 방법부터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10개 손가락 끝을 보시면 손톱이 끝나는 지점에서 손가락 쪽으로 약 3mm 정도 내려온 곳이에요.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각 손가락마다 10초씩 좀 아픈 정도로 눌러주세요. 노궁혈은 찾기가 더 쉬워요. 손바닥을 펴고 주먹을 살짝 쥐었다가 다시 펴보세요. 그러면 손바닥 정중앙에 작은 움푹한 부분이 보일 거예요. 바로 그곳이 노궁혈입니다. 반대편 손의 엄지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시면 돼요. 내관혈은 손목 안쪽에 있어요. 손목을 뒤로 젖혔을 때 두 개의 굵은 힘줄이 보이죠? 그 힘줄 사이에서 손목에서 팔뚝 쪽으로 세 손가락 폭만큼 올라온 지점이에요. 여기를 엄지로 꾹 눌러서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중요한 말씀을 먼저 드려야겠어요. 만약 어지러움이 심하거나 의식을 잃을 것 같거나 구토가 심하거나 가슴 통증이 함께 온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일상적인 가벼운 어지러움에 도움이 되는 것이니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부산에 사시는 김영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72세이신 분인데 몇 달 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어지러움을 느끼셨대요. 병원에 가보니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지압법을 알려드렸더니 매일 아침 10분씩 하신 결과 어지러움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김영수님께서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셨대요. 손가락만 눌러서 뭐가 달라지겠어? 하시면서요. 그런데 첫째 날 해보시고 나서 뭔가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네 하시더니 일주일 후에는 정말 신기해. 어지러움이 확실히 덜해졌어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런 지압법이 효과가 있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몸에는 경혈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는 기와 혈이 흐르는 통로예요. 현대의학적으로도 이 부위들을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자율신경계가 안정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어요. 특히 십선혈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노궁혈은 심장의 기능을 안정시켜주며 내관혈은 자율신경계를 조절해서 어지러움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정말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대단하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너무 세게 누르면 오히려 혈관이나 신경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적당히 아픈 정도, 시원한 정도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하루 이틀에서 효과를 보기는 어렵거든요. 또 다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대구에 사시는 박철수님이라는 분은 68세이신데 혈압약을 드시면서 가끔 어지러움을 느끼셨어요. 특히 갑자기 일어설 때 핑 도는 느낌이 있으셨다고 해요. 이분도 이 지압법을 꾸준히 하시니까 기립성 저혈압으로 인한 어지러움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셨어요. 박철수님은 특히 내관혈 마사지를 좋아하셨어요. 이상하게 여기를 누르면 마음도 편해져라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내관혈은 스트레스와 불안감도 함께 완화시켜주거든요. 이제 각 혈자리를 자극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십선혈부터 해보세요. 오른손 엄지손가락부터 시작해서 왼손 엄지와 검지로 손톱 아래 3mm 지점을 찾으세요. 여기를 10초 동안 꾹꾹 눌러주시고 그 다음 검지로 넘어가세요. 이렇게 10개 손가락을 모두 해주시면 됩니다. 눌러줄 때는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하시는 것이 좋아요. 들숨에서 힘을 주고 날숨에서 살짝 힘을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릴렉스 효과도 함께 얻을 수 있어요. 노궁혈은 좀 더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세요. 손바닥 가운데를 엄지로 원을 그리듯 천천히 돌려주시면 돼요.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씩 해주세요. 이때도 호흡을 천천히 하시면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관혈은 조금 깊게 눌러주셔야 해요. 손목 안쪽에 두 힘줄 사이를 찾으시고 거기서 세 손가락 폭 위로 올라간 지점을 엄지로 꾹 눌러주세요. 이곳을 30초 정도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양손 모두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런 지압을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하기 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특히 기립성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먼저 이 지압을 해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어지러움이 느껴질 때 즉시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길을 걷다가 갑자기 어지러움이 느껴지면 안전한 곳에서 잠깐 멈춰서서 이 지압을 해보세요. 특히 십선혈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해요. 또 하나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이 지압을 할 때는 마음을 편하게 갖고 하시는 것이 좋아요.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구심보다는 내 몸이 좋아지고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해주세요. 마음의 상태도 치유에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이런저런 몸의 변화들을 겪게 되죠. 어지러움도 그중 하나예요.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물론 근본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일상적인 관리 차원에서는 정말 효과적이에요. 인천에 사시는 이미숙님이라는 분의 경우도 그래요. 65세이신 이분은 갱년기 이후로 자주 어지러움을 느끼셨는데 이 지압법을 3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니까 일상생활이 많이 편해졌다고 하세요. 이제 급하게 일어나도 예전처럼 휘청거리지 않아서 정말 좋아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미숙님께서는 처음에 혈자리 찾는 것을 어려워하셨어요. 그래서 가족분께 도움을 요청하셨다고 해요. 처음 며칠은 아들분이 함께 해주시면서 정확한 위치를 알려주셨대요. 그 후로는 혼자서도 잘하고 계시죠. 혈자리를 정확히 찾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며칠만 해보시면 손가락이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확한 지점이 아니어도 그 주변을 마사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지압을 할 때 주의사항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손톱을 너무 기르지 마세요. 날카로운 손톱으로 누르면 피부가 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상처가 있는 부위는 피해주세요. 염증이 있거나 피부에 문제가 있는 곳은 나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하시는 것이 좋아요. 또 임신 중이신 분들이나 심장 질환이 심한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에 하시는 것이 안전해요. 물론 대부분의 경우 문제가 없지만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이런 지압법과 함께 생활 습관도 조금씩 개선해 나가시면 더욱 좋을 거예요. 충분한 수분 섭취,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같은 것들 말이에요. 특히 어지러움이 자주 있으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피하시는 것이 좋아요. 침대에서 일어날 때도 천천히 일어나세요. 먼저 침대에 앉아서 10초 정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천천히 일어나시는 것이 좋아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어지러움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서울에 사시는 최갑수님이라는 분은 71세이신데 이 지압법을 하면서 다른 생활 습관도 함께 바꾸셨어요. 물을 하루에 8잔씩 마시기 시작하고 매일 30분씩 가벼운 산책도 하시게 되었다고 해요. 그 결과 어지러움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셨대요. 최갑수님께서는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는 게 정말 기뻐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아름다운 마음가짐이죠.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언제든지 새로운 것을 배우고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이 지압법을 시작해보세요. 첫날부터 극적인 효과를 기대하지는 마시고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족분들과도 함께 해보세요. 서로 지압을 해주면서 대화도 나누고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예요.
특히 손자, 손녀들에게 알려주시면 아이들도 신기해하면서 재미있어 할 거예요. 대전에 사시는 김정호님이라는 분은 70세이신데 손자와 함께 이 지압을 하신다고 해요. 할아버지가 어지러우시면 초등학생인 손자가 할아버지 손가락 마사지해드릴게요라고 하면서 도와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따뜻한 이야기죠. 김정호님께서는 손자랑 함께 하니까 더 재미있고 꾸준히 하게 되라고 하시면서 요즘 어지러움도 많이 줄었고 손자와의 관계도 더 좋아진 것 같아라고 하셨어요. 이처럼 건강관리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가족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서로 격려도 해주고 까먹을 때는 알려주기도 하고요. 지압을 하면서 다른 건강관리 방법들도 함께 실천해보세요. 예를 들어 지압을 하기 전에 간단한 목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시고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여주세요. 이런 동작들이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어서 어지러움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 지압을 한 후에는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은 습관이에요. 혈액순환이 좋아진 상태에서 수분을 보충해주면 더욱 효과적이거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어지러움이 있을 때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는 것도 도움이 돼요. 지압을 하면서 동시에 복식호흡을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배가 나오도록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뿜어주세요. 경기도에 사시는 송명자님이라는 분은 69세이신데 이 호흡법과 지압을 함께 하시니까 효과가 배가 되었다고 하세요. 지압만 할 때보다 숨쉬기 운동을 함께 하니까 더 시원해져라고 하시더라고요. 송명자님께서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셔서 이 루틴을 하신다고 해요. 지압 5분, 호흡 운동 5분, 총 10분 정도 투자하시는데 하루가 완전히 달라져라고 하시네요. 여러분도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꼭 아침일 필요는 없어요. 자신에게 맞는 시간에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그런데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압을 해도 어지러움이 계속되면 어떻게 하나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지압은 보조적인 방법이지 모든 어지러움을 해결해주는 만능 치료법은 아니거든요. 특히 어지러움과 함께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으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심한 두통, 시야 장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 심한 구토나 설사 등이요. 이런 증상들은 뇌졸중이나 다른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일상적인 어지러움은 이 지압법으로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고 계시거든요. 부천에 사시는 윤석봉님이라는 분은 73세이신데 작년부터 어지러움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특별한 이상은 없고 나이로 인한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하더래요. 그런데 이 지압법을 알고 나서는 생활이 많이 편해지셨다고 해요. 윤석봉님께서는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한 달 정도 꾸준히 하니까 정말로 어지러움이 줄어들었어.
이제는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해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의 경우 특히 십선혈 지압이 효과가 좋았다고 하세요. 손가락 끝을 누르는데 왜 머리가 맑아지는지 신기해라고 하시면서요. 여러분도 어떤 혈자리가 자신에게 가장 효과적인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고 어지러움의 원인도 다를 수 있으니까 반응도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세 곳 모두 해보시고 어느 곳이 가장 시원한지, 어느 곳을 눌렀을 때 가장 편해지는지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지압의 강도도 자신에게 맞게 조절하세요. 너무 약하게 하면 효과가 적을 수 있고 너무 강하게 하면 오히려 불편할 수 있어요. 적당히 아프면서도 시원한 정도가 좋아요. 이런 지압법을 배우고 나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주변에 어지러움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방법을 알려주세요. 작은 지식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 전주에 사시는 한영희님이라는 분은 67세이신데 이 지압법을 배운 후에 경로당에서 다른 분들에게도 알려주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한두 분만 관심을 보이셨는데 효과를 본 분들이 입소문을 내니까 지금은 경로당에서 인기 있는 건강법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한영희님께서는 나도 도움받았으니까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싶어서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정말 뿌듯해라고 하셨어요. 이처럼 좋은 건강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생겨요. 여러분도 이 방법이 도움이 되시면 주변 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자연 치유 방법들을 실천할 때는 인내심을 갖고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약물처럼 즉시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 있지만 꾸준히 하면 분명히 몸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해요. 작은 자극만으로도 스스로 치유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지압법도 그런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도와주는 방법이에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오늘부터 이 간단한 지압법을 시작해보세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의 몸에 관심을 갖고 꾸준히 관리하겠다는 마음가짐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소중해지는 건강, 이런 작은 실천들로 지켜나가시길 바라요. 어지러움 때문에 불안하셨던 일상이 이제는 조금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외출할 때도 자신감을 갖고 일상생활도 더욱 활기차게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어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매일매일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 알려드린 지압법도 그런 소중한 실천 중 하나가 되시길 바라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세요. 어지러움 걱정 없는 활기찬 일상을 응원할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유익한 건강 정보가 필요하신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앞으로도 계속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